자월 무토예요. 자월 무토는 우리가 자월이라는 거는 수의 왕지고 이미 겨울에 한겨울의 왕지예요. 그죠? 그래서 합에서 했듯이 자축합 토로도 가지만 자월이기 때문에 수로도 가요. 그래서 두 가지의 현상이 있는 건데 어차피 자월에 축토하고 합을 해서 물을 만들건 토를 만들건 묶이는 현상이에요. 왜 우리가 자축월은 꽁꽁 얼어있는 계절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일단 수의 왕지에서 한겨울이지만 자월은 무토를 먼저 선용한다 그랬죠? 근데 본인 자신이 무토기 때문에 내 스스로 내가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고 자월의 이른 아침에 병진시로 병화를 투출해서 안개 자욱한 겨울의 산. 진시면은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반이잖아요. 그죠? 이 자월 겨울에는요, 일곱 시 반부터 사십 분 그 사이에 해가 떠요. 그러면 진시니까 여명이 막 밝아올 무렵이에요. 그렇지만 자수 있고 진토가 있기 때문에 여명이 밝아오는 아침에 안개 자욱한 산, 그러면 운치 있다, 멋있다. 그러면 이분이 여자잖아요. 그죠? 예쁜 거예요. 사람 자체가 예쁘고, 그래서 이런 사주를 보고 아우 인물이 좋으시겠어요. 뭐 인물 맞, 맞는 거고. 월지를 우리가 월령월령 하잖아요. 그래서 월지 정재이기 때문에 정확하고 뭐든지 야무지게 잘할 수 있는 사람, 꼼꼼하고, 또 일지가 뭐예요? 인목이에요. 인목은 뭐라 그랬죠? 정확한 사람이고 뭐든지 분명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월이기 때문에 내가 병화로 생각으로, 또 무토산의 병화 태양도 좋잖아요. 그죠? 내 생각이 바르다. 내 생각으로 내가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다. 그래서 자가 천간에 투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토에 뿌리 내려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을 하는 사람이에요. 돌아서 결국엔 일이 왔어요. 인목으로 왔죠. 그래서 격은 식상생재격. 그리고 내가 자월에 바람막이 할 수 있는 능력은 있기 때문에 병화를 써야 된다. 그럼 병화는 뭐예요? 공부고 자격증이고 생각이 바르다는 거예요.
정화였으면 더 좋았죠. 겨울은. 왜냐? 따뜻한 활, 난로가 있어, 따뜻한 불이 있어 내가 따뜻하게 잘 살 수 있는데 병화가 떴다는 거는요. 겨울에 병화가 뜨면 내가 밖으로 다니면서 자수 돈 버는 사람이에요. 사주 역시 식상생적격이기 때문에 내가 신금을 하든지 경금을 하든지 해서 돈 버는 사주고, 또 자월에 내가 바람막이를 해야 되고 모든 걸 알아서 알아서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내가 다 해야 되는 사람이고, 일단 그렇게 하고 이 사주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토생금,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에서 여기로 다 모였잖아요. 그러면 내 무토산에 물 주어서 진토 좋은 땅에다 병화로 인목을 키우겠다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인목이 뭐예요? 이분한테는 남편이죠. 그럼 남편한테 잘할 수 있고 내가 노력해서 남편, 아, 토생금 금생수에서 목을 자꾸 키우는데 목은 뭐예요? 결과적으로 나한테 화, 나한테 수생목을 해서 나한테 목극토로 나를 치는 거면, 옛날에 그 한참 판검사 만들어 놓으면 남자는 부잣집으로 부잣집 여자 만나 결혼하는 그런 연속극 많았잖아요. 지금도 남자한테 잘하는 여자도 많아서 남자한테 잘해줘봤자 뒤통수 맞고 배신당하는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자 신축, 띠가 신축일 때 운시가 신축이면은요, 내가 일찍 또 신축을 봐서 모든 것을 빨리 이룰 수 있다. 그 대신 빨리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운시가 신금 깔끔하고 깨끗하고 축 고집은 있어요. 축 고집은 있는데 축이 뭐예요? 천액이잖아요. 하늘에서 내려준 액살이다 해서 천액이면 내가 일단은 액을 하나 가지고 있다. 띠도 그렇기 때문에 액을 가지고 있다. 나한테는 뭐예요? 겁재죠? 겁재라서 부모 형제로의 애로사항, 또 월, 월간이 식신이고 정재지만 여기에 병화가 떠서 인성이 떠서 나를 도와주질 않기 때문에 부모 형제 덕이 크게 내가 있진 않고 오히려 무토가 바람막이를 해주는 거니까 내가 많은 사람한테 베풀어야 되고 부모 형제도 내가 많이 받아야 되고 그런 사주예요. 그래서 전체 사주는 그런 사주지만, 자 신축으로 어릴 때 자 운이 자 구 세에서 십구 세 운에는 자 축토가 동토잖아요. 그죠? 자월에 동토 계절이 왔으면 나한테 그렇게 썩 좋은 그거는 아니었고, 임인, 임인이 왔어요. 십구 세 임인.
십구 세 임인, 아 이거 아까 천을귀인이 축인데 띠도 축이면 나한테 천을귀인, 갑무경이 축미가 천을귀인이죠. 운시도 축이면 나한텐 천을귀인인데 자축합으로 묶였다. 운시에 또 축인데 비, 겁재의 역할이다. 그럼 천을귀인이 반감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천을귀인은 다 받아먹지 못하고, 자 십구 세 임인대운, 자수에서 임수 투출해서 임목이 왔어요. 임목이 왔으면 임목이 이 사람한테는요 목생화를 해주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아요. 병화의 생지잖아요. 그죠? 그럼 이 운부터는 괜찮단 말이에요. 용신이 뭐예요? 병화 용신이면 희신은 목이에요. 그러면 목화가 좋다. 목은 다만 나를 목극토로, 내가 신약한데 목극토로 칠 수 있기 때문에 목이 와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를 봐야 돼요. 묘목은 오면 자묘형이지고 인묘진으로 방합을 이뤄주고, 인목이 오면 병화의 생지 역할을 해주지만 인이 그대로 나를 목극토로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세 대운, 임인대운에 인목이 왔어요. 그죠? 월지에서 임수가 투출했어. 그럼 인목이 강해져. 수생목으로, 자, 계두절각으로 여기는 생을 해주는 운으로 들어왔어요. 목이 강하게 나를 목극토로 친다. 나한테 들어온다. 그래서 십구 세 운에 이십 세 초반에 결혼을 한 사람이에요. 우리 이 나이에는요, 다 이십 세 초반에, 저도 스물네 세 결혼했지만 이십 초반에 다 결혼했어요. 지금 사람들만 삼십 대 말 뭐 사십 초반까지 결혼하지. 그러니까 그게 빨리 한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왜? 관이 들어오니까, 관이 물밀듯이 들어오는데 결혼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 초반에 결혼했다. 그러면 인목이 나쁜 역할은 안 한다 그랬죠? 따뜻한 글씨니까. 겨울에는 지지로 오미술 한 자라도 있어야 좋다. 근데 이분은 오미술이 하나도 없지만 내 일지에서 병화의 생지를 가졌기 때문에 내가 내 스스로 나를 위해 살 수 있고 좋은 일을 할 수 있고 목생화해서 화생토를 하는 사람이니까 자기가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럼 이민 때 이미 관이 들어와서 결혼을 했다. 우리가 사주에서 일지, 시지, 일지, 월지가 충이 되면 이혼할 수 있다. 관이 시, 경신이어서 인신충으로 깨지면 이혼할 수 있다. 그죠? 일지, 결혼이 아니라 일지충, 시지충이면 이혼할 수 있다. 근데 이 사주는요, 월주에서 내가 돈 벌어서 금생수 수생목 할 수 있는 사주고, 자, 자식 자리하고는 물론 격각이 졌지만, 격각이 졌어도 같은 인목이 자식 자리에서 태양을 보고 큰다, 진토에 뿌리를 내린다, 그럼 목을 잘 키울 수 있단데, 자, 이십구 세 전후해서요, 계묘가 왔어요. 역시 임계는 월지에서 투출하는 거고 계묘가 왔단 말이에요. 그죠? 묘가 오면은 인목이 있어, 묘목이 와서 인묘진으로 관이 커진다, 관살 혼잡이 된다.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한다. 그래서 이제 이때는 남편의 기세가 커지고 남편이 나한테 목극토를 하면은 뭐 잔소리도 할 수 있는 거고 이거저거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결혼해서 자식 아니면 왜, 왜 자식 아니면 남편이냐. 시집까지 인묘진 목으로 합을 했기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월 본 바탕에는 이혼이라는 거는 없는데 이십구 세 말이나 삼십구 세 사이에 보세요. 노, 묘목이 들어와서 관이 강해졌는데 갑목이 들어오면서 인무병갑에서 투출했어요. 그러면 남편 문제가 삼십구 세 전후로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남편 때문에 힘들어졌다, 아니면 일을 할 수 있다, 직장을 다녔다 했더니, 자, 진토가 와서 진진자연 걸려 갑목 남편한테는 돈 문제. 그래서 원판 사주로는 이혼할 사주가 아닌데 삼십구 세 전후에서 이혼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혼했으면, 그래, 요즘 사람들은요, 꼭 이혼 운이 아니어도 어때요? 자기네들의 개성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혼을 할 수 있지만 목이 뿌리 내려서 이혼을 안 하는데도 이혼을 했다. 그래서 이 진토를 보니까 뭐가 오죠? 자, 축진파살이 들어 자진합 수로가 진진자연이 걸려. 그러면 인목의 문제는 있어서 이혼할 수는 있지만, 그러면 자, 남편한테는 돈 문제예요. 이게 와서 또 여기 와서 자진합 수가 되면 나한테도 돈 문제예요. 그래서 돈 문제예요, 여자 문제예요 물어봤더니 그건 아니고 그냥 힘들어서 이혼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미 내가, 내가 토생금 금생수에서 목을 키우는 사주인데 결국엔 목이 날 치는 거기 때문에 남편이 나를 힘들게는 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자, 이 사람한테는 또 뭐예요? 토생금, 토생금에서 자식이 둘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그 경금은 양간, 신금은 음간이에서 아들, 딸 하나씩 있어요 했더니 아니고 아들만 둘이라는 거예요. 요렇게 합의됐기 때문에 그 누이하고 합보다는 남자 형제끼리 합이 더 돼서 아들만 둘 있는 것 같아요. 아들 둘이 있어요.
이 사람이 또 뭐예요? 자식이 꽁꽁 얼어 안 좋을까 봐서 병화로 녹여주는 역할, 자식한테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 그래서 삼십구 세 전후에서 이혼을 하고, 그러면 이때부터 내가 진토에 뿌리를 내려서 자진합수한다. 그럼 뭐예요? 돈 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이때부터 돈 벌고 움직이셨겠네요. 천성이 정재를 받기 때문에 야무지고 분명한 사람, 인목 때문에 분명한 사람이니까 내가 뿌리 내렸으면 그때부터 돈을 벌었다, 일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녹지가 오는 거니까, 내가 뿌리 내리는 녹지가 오는 거니까 일을 하는 거고. 그럼 지금 육십일 년생이 육십이에요. 나이가 올해 경자년 육십. 육십 세. 지금 그럼 사십구 세 대운을 봅시다. 사십구 세 대운을 보면 을이 와서 을경합 금을 하면 내가 활발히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활발히 움직일 수 있는데 뭐가 왔죠? 사화가 와서, 사화는 병화가 뿌리 내리는데 인사형걸린다. 내 거를 할, 내가 문서가 또 목극토 일하는 게 조정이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을경합금으로 내 능력이 많이 발휘되는 거예요. 그죠? 내가 능력이 발휘됐어. 문서와 일하는 걸 또 내 일지니까 내가 조정을 해서 내 거를 할 수 있는 대운. 왜? 사화는 병무의 녹지예요. 녹이 왔어. 생지를 가지고 있는 병화가 커졌어. 또 병화가 뿌리 내렸어. 병무가 다 뿌리 내리는 거니까. 그럼 자식도 이때는 시간으로 볼 때 자식도 이때는 뿌리 내려서 잘 나갈 수 있다. 금의 생지, 경금의 생지다. 아들만 둘이니까 경금으로 볼 수 있는 거니까 경금의 생지다. 그러면 자식들도 잘 나가. 나도 인사 형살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한다. 그래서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때예요. 그리고 신약했던 사주가, 신약했던 사주가 나한테 녹이 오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고 생각도 좋아지는 거고, 그죠? 병무사가 녹지니까요. 그러면 또 이 사람한테는 사유축 합금으로 뭘로 가요? 식신으로 가요. 그러니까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뭐든지 해서 돈 벌 수 있어. 자사가 특합이라고 그랬죠? 자수가 돈이란 말이에요. 사화로 따뜻한 불로 자수, 얼어있는 돈을 녹여준다, 물을 녹여준다. 그럼 물은 흐른다. 그럼 돈 벌어서 내가 생활할 수 있고 내가 뭔가는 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일적으로도 조정을 할 수 있는 거고, 또 누구죠? 병진하고도 얽힐 수 있는 거면 인간관계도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사주가 요때만 안 좋아요. 목이 나쁘진 않다고 그랬죠? 목생활을 하니까. 다만 내가 신약이어서 스트레스 받는 진토는 내가 뿌리 내릴 줄 알았는데 뭘로 가요? 자진합 수로 가요. 그러니까 역시 뿌리를 내려서 돈은 버는 거고, 이 화운이 사십구 세부터 칠십팔 세 운까지가 화운이에요. 그럼 좋아요. 그 다음에 무신이니까. 자, 무토까지는 바람막이를 해줘요. 신은 오면 신자진 합수가 오는데 수다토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거니까 팔십 초반 넘어가면은 자, 건강 문제지만 이 저기 무토까지 칠십구 세 무토까지는 좋은 운이어서 지금 육십 세 나이에 오십구 세 대운을 한번 우리가 살펴봐요. 오십구 세 대운이 뭐가 왔어? 병오로 추운 겨울에 큰 산에 기암괴석 걸려있어. 태양이 쫙 비춰주는데 땅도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병원에 양인에 그게 왔어요. 그러면 문서가 양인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좋은 문서가 나한테 들어올 수 있다? 센 문서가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센 문서라는 건 뭐예요? 좋거나 문서가 세다는 건 좋거나 큰 문서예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지금 오십구 세, 육십이니까 오십구 세 대운이 제일 좋은 대운. 그죠? 병화가 뿌리 내려 로광지, 나도 로광지에 왔어. 병호가 양인으로 들어와, 문서가 뿌리 내려 들어와. 이제부터는 활기차게 살 수 있어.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펼칠 수 있어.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제일 좋은 운에 무슨 문제? 왕자 충발이라는 거. 자, 자수가 지금 꽁꽁 합으로 얼려 있는데, 얼어 있는데 오화가 오면 자수가 녹아요. 그러면 오중에 기토 들어서 자수에 임수, 계수 들어서 탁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서 잘못 잡으면 돈 많이 주고 안 좋은 문서 잘 볼 수 있으니까 좋은 운에 잘 살펴봐야 된다. 또 자, 토극수예요. 식신 정 재성이, 식신은 밥그릇, 재성은 밥상이에요. 그래서 수명에 문제가 있는 거라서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문제가 있죠? 자, 자오충이니까 우리가 자수는 여자의 생식기에 물 많죠. 남자는 비뇨기 쪽이죠. 그러면 그쪽에 문제가 생기니까 자궁, 화는 또 가슴이에요. 그래서 유방 그런 쪽으로 문제가 한 번씩, 한 번쯤은 생길 수 있으니까 잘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건강 문제만 신경을 쓰면은 좋은 운이에요. 육십 대가, 지금 육십 대가. 그래서 자, 그러면 정미대운, 정미대운. 자, 자월의 무토가 병화는 떠있지만 따뜻한 글씨가 왔다는 건 병화가 정화에 뿌리를 내려서 정화하고 함께 겨울에 따뜻한 거, 또는 내가 집안에서 따뜻하게 따뜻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무토가 병화를 보고 자월에 밖으로 나다니면서 돈 벌어 일해 그런 때였는데 정화가 오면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저 육십구 세니까 칠십 대에는 내가 쉬면서 집에서 한겨울에도 반팔 입고 있을 수 있다. 미토도 따뜻한 조토예요. 미토가 와서 충미충을 깨주면 자수가 흐른다. 자수가 흐르면서 잠이 원진진다. 자수가 미토를 만나면 진토로 바뀐다. 그죠? 자수가 미토를 만나면 진토로 바뀐다. 자미. 왜냐? 계수, 자수에 계수 들어있고요. 미중에 을목이 있어서 진토로, 물을 녹여주는 조토니까 진토로 바뀌어서 을목을 키울 수 있는 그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충미충을 하면서 들어오는 거라서 일단 내가 한번 충하고 잠이 원진진다. 이 병오 때도 건강 문제 좀 생각하라 그랬죠. 그럼 이때도 잠이 원진지면 흙탕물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돈 문제 역시 또 건강 문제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건강은 요즘에는 의술이 좋아서 내가 운동 열심히 하고 머릿속에 아 이런 때 안 좋다 하고 생각하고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그 대신 또 뭐예요? 자수가 축에 묶여서 돈이 묶여 있는데 충미충을 하면 자수가 흐를 수 있으니까 묶였던 돈이 움직일 수도 있다. 또 잠이 원진지면, 돈에 원진지면 자 돈을 잘 벌 수 있다. 애증살이기 때문에 못 벌 수 있다. 돈이 나갈 수 있다. 그래서 건강 문제, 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운은 오십 대부터 화운을 받아서 좋다. 이 목운도 나쁘지는 않지만 내가 스트레스 받는 운이다. 그래서 이미 내가 이 육십 나이에 운은 좋은 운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수가 돈이니까 돈 문제, 건강 문제, 잠이 원진이니까 역시 돈 문제, 내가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내가 그래도 뭐든지 할 수 있는 그거지만 돈으로 원래 정재격이라서 허튼 돈 잘 안 쓰고, 그렇지만 자기를 위해서는 재고를 말년에 가지고 있어 문서 잘 다루 가지고 있으면 돈이 될 수 있다. 근데 이 사람이 여기 을묘라고 해보세요. 시간이 진신지 묘신지를 확실히 못 쓸 때 을묘라고 하면은 목이 강해져서 목극토로 날 치고 있기 때문에 이혼 못해요. 남자가 꼼짝 말아야. 근데 병진이어서 사주에 꼭 이혼은 없어도 이 갑진 때 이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어서 할 수 있는 것도 되고 돈 아니면 여자 문제로 할 수도 있는 것도 되고. 그죠? 그래서 자월에 무토 시간이 좋아서 예쁘고 운치 있고 멋있고 또 월지 자가 말년에는 자진합수돼서 말년에는 돈 걱정 안 할 수 있고 그 운이 사십구 세 대운부터 화운으로 와서 좋고 그렇지만 올해 경자는 자축합토 지금 대운에서 자오충이 자 여기에서 이렇게 자오충이 이, 일어났는데 경자년이 왔으면 자오충이 일어나는 거예요. 올해 경자년이잖아요. 그죠? 자오충이 일어나는 거에서 문서의 이동 변동 또 건강까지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건강의 이동 변동. 그것만 조심하시면 말년은 좋은 운이에요. 팔십 초반까지는 이미 대운은, 대운을 좋은 운 받으면 해운이 조금 나쁠 때 서로 반감을 시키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대운이 좋고 시간이 좋고 자월의 무토가 이른 아침에 여명으로 안개 자욱한 산이어서 멋있고 병화 떴기 때문에 이쁘고 자월의 무토사주 했습니다.